네, 지금부터 난민인권 네트워크가 주최하는 법무부 난민면접 조작 사건에 대한 국가인권위 권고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부는 난민 면접 조작 사건에 대한 국가인권위원회의 권고를 즉각 수용하고 허위심사 피해자 구제에 적극 시행하라. 이천십사 년 십일월 법무부는 난민심사 적체를 해소한다는 이유로 신속심사 유형화를 시작하였다. 이후 난민심사 심사 적체 현상이 심화됨에 따라 이천십오 년 구월 신속심사 확대 지침을 지-, 지시하고 티에프를 마련하였다. 그 결과 신속심사 대상자를 난민법상 근거 없는 자의적인 기준으로 분류하여 이들에 한해 사실조사를 생략하며 난민 면접을 한 시간 이내로 간이하게 실시했으며 심사를 칠 일 이내에 처리하는 등 수년간 졸속심사를 시행하였다. 그 결과 다수의 면접 조작 사건 등 중대한 인권침해가 발생하였다. 이에 이천십팔 년 칠월 십팔 일 난민 면접 조작 사건 피해자 오 인과 인권단체들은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제기하였다. 그 결과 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 일 국가인권위원회는 면접 조작 사건의 책임이 심사관 개인뿐만 아니라 법무부 정책 전반에 있다는 내용의 권고문을 발표했다. 이번 국가인권위원회의 결정에 따르면 법무부는 난민 신청자에 대해 경제적 이유로 난민 신청을 남용한다는 예단을 가지고 심사에 임해 난민 면접을 충실히 수행할 의무를 위반하였고, 난민 신청자에게 난민 면접 조서의 내용을 확인시켜줄 의무를 위반하였으며, 따라서 난민 면접 과정에서의 절차적 하자에 대한 중대한 책임이 있다. 사십 퍼센트의 비율을 목표로 했던 신속심사는 실제로 이천십육 년 한 해만 서울사무소 전체 신청자의 약 칠십 퍼센트에 적용됐으며, 특히 이집트 국적의 난민 신청자들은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만 전체의 구십사 점 사 퍼센트가 신속심사가 적용된 난민 심사를 받게 되는 등 중대한 인권침해의 대상이 되었다. 인권위 조사 결과에 따르면 신속심사 겸-, 담당자로 지정된 직원은 한 달에 사-, 마흔네 건이라는 불가능한 심사 목표 건수를 하달받고 본부 지시에 따라 가능한 짧고 간단한 면접을 종용받았으며 목표 건수를 채우지 못하면 경위서 작성을 하기도 했다는 정황이 확인되었다. 설상가상으로 이천십오 년 사월에는 법률상 난민심사 자격이 없는 공익법무관이 심사에 투입되는 등 심각한 절차적 문제가 발생했다. 난민 전담 공무원의 객관적이고 전문적인 심사행을 관리해야 할 심사관은 전국에 네 명에 불과할 뿐만 아니라 이들의 심사 처리 건수 역시 실적 평가에 이용되는 등 전문적인 심사이행을 위한 여건이 마련되지 않았다. 법무부의 난민심사 적체 원인 분석을 통한 난민심사 혁신 방안에 의하면 신속심사 대상자는 재신청자, 일 년 이상 체류 후 체류기간 만료 임박 신청자, 족장, 승계, 컬트를 사유로 난민 신청한 자 등이며 특별히 새로운, 난, 새로운 난민 발생 사유가 없는데 신청이 폭등하는 경우에는 특히 남용적 신청으로 간주되어 신속심사가 진행되었다.
대부분의 경우 접수 과정에서 이러한 기준을 적용하고 난민 신청자를 임의로 분류, 분류하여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주먹구구식의 신속심사 유형화가 진행되었던 것이다. 반면 법무부는 지난 이월 피해자 피해 회복 조치로서 이천십오 년 구월 구월부터 이천십팔 년 칠월 전까지 아랍어로 난민 심사가 진행된 난민 신청자 전원에게 다시 난민 신청의 기회를 부여하는 내용의 재심사 방침을 시행하였다. 하지만 인권위 조사 결과에 의하면 아랍권 신청자뿐만 아니라 신속심사 대상자로 분류된 모든 난민 신청자에 대한 인권침해 소지가 크다는 점에서 피해 회복 조치를 즉각적으로 피해 대상 난민 신청자 모두에게 확대해야 할 것이다. 위 재심사 방침에 근거한 재, 재신청 대상자는 이천여 명의 대상 될 것으로 추산되고 있으나 지난 팔월 이십사일 기준 재신청자는 칠백일 명에 불과하였고 여전히 재신청에 대한 면접은 단 한 건도 이루어지지 않는 등 법무부의 더욱 적극적인 피해자 권리 회복을 위한 조치가 필요한 상황이다. 법무부는 지난 사 년 동안 인권단체들의 거듭된 문제 제기에도 신속심사 지침 등 법무부가 조직적으로 지시한 책임과의 관련성을 명확하게 밝히지 않고 그 연장선상에서 피해자들에게 국가의 책임이 있음을 인정하거나 사과하는 입장을 취하지 않았다. 이후 소송 언론 등을 통해 문제, 문제점이 서서히 드러나자 법무부는 사안을 공론화, 공론화하지 않은 범위에 일부 드러나는 이슈에 한해서만 직권 취소를 하는 등의 방식으로 문제를 축소해왔다. 이천십구 년 인권단체들과 대한변호사협회에서 문제제기를 하자 그제서야 가담한 공무원들에 대하여 내부 감찰을 거쳐 중앙징계위원회에 중징계를 요구한다고 하였지만 이후 공무원 두 명에 대한 징계만 이루어졌을 뿐 진상조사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내놓고 있지 않다. 이번 결정을 통해 국가인권위원회는 난민 면접 조작 사건이 특정 심사관 및 통역관 몇 명의 문제로 발생한 인권 침해가 아닌 법무부의 책임임을 분명히 하였다. 법무부가 난민협약을 충실히 이행해야 할 의무를 망각한 채 난민 신청자들이 난민 제도를 남용한다는 편견과 왜곡된 시각을 가지고 신속 정, 신속심사 정책을 수립한 점, 특히 이집트 등 중동 아랍권 난민 신청자 대다수에 대해 근거 없이 표적으로 삼아 신속심사를 한 점, 공무원 등에게 면접 처리 목표를 설정하고 미달 시 경위서를 제출하도록 한 점 등 난민심사 정책 수립 및 과-, 집행 과정에 있어 중대한 인권 침해가 발생하였음을 인정한 것이다. 이상입니다.
네, 바로 이어서 피해, 이천여 명의 피해자들에게 어떤 회복 조치가 있었는지 또는 없었는지에 대해서 사단법인 두루 김진이 발표해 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루 김진입니다. 어, 몇 년 전 난민 면접 주석, 조작 사건에 대해서 알게 된 난민인권 활동가들이 강하게 문제 제기를 하자 법무부는 책임을 회피하며 면접을 간이하게 진행한 것일 뿐 허위라고 볼 여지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문제가 지속되고 소송을 통해서 난민 면접이 형해화될 정도로 졸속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이 확인되자 법무부는 내부적으로 전수조사를 진행해 난민 불인정 결정에 조작이 있었음을 인정하며 일부 건을 직권 취소했습니다.
하지만 단체와 피해자의 인권위 진정 및 증언대회를 통해 사건이 외부에 알려질 때까지 법무부는 피해자에 대한 별도의 피해 회복 조치를 취하지 않음은 물론 피해자에 대한 구체적인 조사, 책임자 처벌 등 재발 방지를 위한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피해가 발생한 지 이 년에서 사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에야 법무부는 피해자의 회-, 피해 회복 조치로서 신속 심사가 지시되었던 이천십오 년 구월부터 난민 면접 녹음 녹화를 전면 실시하기 시작한 이천십팔 년 칠월까지 아랍어로 난민 심사가 진행된 신청자 전원에게 다시 난민 신청의 기회를 부여한다 라는 내용의 재신청 처리 방안을 공개하였습니다. 면접조서가 조작된 난민 신청자들은 법무부가 조장하거나 방관한 난민 면접 절차의 중대한 절차적, 절차상 하자로 인해 인권 침해를 당한 피해자들입니다. 이에 대해 국가인권위원회는 인권침해 사실에 대해 조사를 진행한 결과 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일 신속심사의 과정에서 난민전담 공무원은 피해자들의 난민인정 신청들이 명백히 남용적 신청이라는 전제하에 심사를 진행하였고, 이로 인해 피해자들은 큰 충격을 받았으며 난민 불인정자로서 국내 체류 자격이 불안정한 상태에서 본국으로 강제 송환될지 모른다는 두려움 속에 난민 불인정 처분에 대한 이의 신청, 소제기 등에 이르는 과정을 진행하면서 추가로 정신적, 경제적 손해를 입게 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피해자들의 정신적 및 실질적 피해 보상은 아직도 전혀 보상받지 못, 피해에 대해서는 아직도 전혀 보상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법무부는 이와 같이 부당한 일이 발생한 데 책임을 지고 원인과 경위를 철저하게 조사해서 다시는 이와 같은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면접 과정에서 조서가 조작되어 난민 불인정 결정을 받았던 피해자들의 정신적 그리고 실질적인 피해를 보상하고 허위로 조서를 작성한 행위에 적극 가담한 공무원에 즉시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피해자 중 일부는 법무부의 재신청 처리 방안을 통해 재심사 기회를 부여받았고 이 조치에 따라 칠백여 명의 신청자가 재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권위의 조사 결과에 의하면 현재까지도 이들에 대한 면접 심사는 아예 진행된 바가 없습니다. 법무부는 오랜 시간을 난민 지위를 인정받기 위해 기다려왔고 앞으로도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는 면접을 기다려야 하는 난민 신청자들의 면접 심사, 심사를 적법 절차에 따라서 조속하게 진행을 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철저한 조사를 바탕으로 다시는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난민 면접 절차를 개선하여야 합니다. 난민 신청자가 급증했다. 그리고 특정 국가의 난민 신청자가 유독 많다라는 것은 핑계일 뿐, 뿐으로 조속, 졸속으로 진행되는 신속심사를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인권위의 이번 결정에서도 언급된 바와 같이 난민 면접 과정에서 생성된 녹음 녹화 파일은 난민 신청자가 언제든 열람, 복사를 요청할 수 있는 자신의 진술이 기재된 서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무부는 심사의 공정성을 위해 난민 인정 신청 네, 난민 인정에 대한 결정이 날 때까지 신청자의 요청이 있는 경우에도 해당 파일을 제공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난민 신청자의 자기 정보 접근권과 방해권 행사가 제한되지 않도록 난민 신청자의 면접 과정에서 생성된 자료를 자유롭게 열람하고 복사할 수 있는 권리가 법적으로 보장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요구는 절차의 투명한 진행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조치의 극히 일부일 뿐입니다. 법무부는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하여 전수조사와 재신청, 재신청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이번 난민 면접 조사 사건에 대한 인권위의 이번 권고를 즉시 수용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나아가서 인권위 권고 수용과 이행 계획과 함께 한국의 난민 인정 절차가 난민협약과 난민법에 따라 특정인의 편견이 개입되지 않고 투명하고 그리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진행될 수 있는 구체적인 제도 개선 방안을 신속하게 제시하기를 바랍니다.
네, 이어서 이번 충격적인 인권위 권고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이후 산정 과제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난민인권 네트워크 의장인 이일 변호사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난민 신속심사 면제, 면접 출제 문제 그리고 앞으로의 숙제, 과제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 난민의 삶과 목소리 연대하는 시민들과 함께 refugee welcome을 외치며 법률 조력과 연대에 힘써온 한국의 난민 인권단체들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욱 심각한 내용을 밝힌 이번 인권위의 권고 내용에 충격과 분노를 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의 선명한 난민 정책 자체가 부재한 상황에서 실무적으로 난민 정책을 수립, 집행하는 법무부가 한국의 난민들은 거의 존재하지 않고 한국 역할은 난민의 유입을 차단하는 것이며 이미 들어온 사람들은 대부분 난민이 아니니 신속히 추방을 시도해야 된다 라는 출입국 관리 위주의 관점에 매몰되고 있고 구조적인 인종주의가 대중 일각의 외국인 혐오, 난민 혐오에 소극적으로 조응하며 결과적으로 난민 거부 정책이 운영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예멘 난민들에 대한 일각의 낯섦과 혐오의 반응을 본 법무부가 오히려 난민 거부 정책을 더 거리낌 없이 자신 있게 추진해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알고 있습니다. 난민들이 한국 정부의 절박한 심정과 신랄 같은 희망으로 보호를 요청해 얻을 수 있었던 난민 심사는 모든 게 벽이라는 것을, 신청서를 접수하는 것도 벽이고 하염없이 일 년, 이 년을 기다리는 것도 벽이고 믿을 수 없는 통역인과 말을 자르는 심사관 앞에서 인생의 고통을 꺼내기 어려운 것도 벽이고 사는 것도 기다리는 것도 먹는 것도 매일 어렵게 일자리를 찾아 스스로를 돌보며 심사를 기다리는 것도 벽입니다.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난민 인정의 가능성에 아마 안 될 것을 알지만 그래도 희망을 걸어보아도 돌아오는 것은 거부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심사관의 교육의 문제, 절차적 권리의 제도적 보장의 문제, 난민 범죄의 문제, 단지 이런 것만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난민 거부 정책은 단지 포괄적으로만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심사관들의 개인적 편견에 의해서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작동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인생을 털어놓는 대다수의 난민들 앞에서 결론을 정한 상태에서 공정한 심사의 외양을 연기하면서 구조적인 난민 거부 정책을 숨겨왔던 것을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난민들은 심사의 대상이 아니고 떨어내야 할 숫자였습니다.
면접은 심사가 위해서가 아니라 정해진 결론을 빨리 알릴 절차를 밟기 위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아마도 법무부는 말할 것입니다. 현재 이제 신속 절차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노력하고 있고 어쩔 수 없는 여건 속에서 이루어졌고 우리도 힘들었고 대책 수립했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제 시작입니다. 한국 국적의 사람을 대상으로 행정청이 모든 결론을 사실상 정해놓고 절차를 운영해 수천 명의 피해자가 생겼다면, 피해자들이 한국인이었다면 당장 장관마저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을 것입니다. 난민이기에 외국인이기에 그냥 덮고 지나가는 것뿐입니다. 여태까지 피해자들은 누구의 공식적인 사과도 미안하다는 말도 단 한 번 들은 적이 없습니다. 아, 우리가 좀 바빠서 실수했나 본데 다시 한번 하면 되지 정도가 법무부의 태도인 이상 진지하게 잘못 성찰하고 재발 방지를 하려는 노력 없이 누구도 사과하지 않고서는 이러한 일은 당연히 반복될 것입니다. 이런 문제가 드러나자 이천여 명은 다시 심사 기회가 부정돼, 부여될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이천여 명의 인생은 심사 기회를 다시 얻었지만 새롭게 시작해야 하며 허비된 난민들의 수년간의 시간은, 그리고 이미 한국을 떠나 한국을 떠돌고 있거나 본국으로 돌아가 이미 박해를 받고 있는 난민들의 피해는 과연 누가 어떻게 보상하고 해결할 것입니까? 더욱이 문제는 정말 이제 시작입니다. 대부분의 난민들은 난민제도를 남용하고 있다며 밀어붙여 이번 권고의 직접적인 비판 대상이 되었던 신속심사제도, 법무부는 그런데 이제 그런 신속심사제도를 아예 법에 명시하려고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에 추진했고 그 내용이 일부 알려졌던 큰 규모의 개정안은 난민제도의 효율화라는 명목하에 이렇게 비판된 신속심사제도를 법에도 넣겠다는 것입니다. 과거엔 재신청자 등이 신속심사 대상자로 분류돼서 기각되었지만 작년에 알려졌던 개정안이 실제로 추진된다면 이와 같은 사람들은 면접조사 기회가 아예 박탈되거나 출국 명령을 받아 추방을 예정한 채 심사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을 찾은 난민들에게 단 한 차례 이루어진 면접조사가 구조적으로 형해화되었음이 밝혀진 지금, 피해자들의 피해를 존중하고 사과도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지금, 오히려 과거의 문제가 다 해결되었다며 수많은 피해자를 양산한 신속심사를 아예 난민법의 다른 이름으로 법정화하려는 시도는 즉각 중단되어야 합니다. 촛불로 세워졌다는 현 정부에서 수많은 소수자들의 인권 문제가 오히려 후퇴하고 있는 지금, 무정책이 낳은 난민 거부 정책도 근본적으로 재검토되어야 하며 난민들의 절차적 권리가 보장되는 방향으로서의 제도 개선은 시민사회들의 의견을 들어 다시 시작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부터가 새로운 시작입니다. 시민들의 깨어있는 연대를 요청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순서입니다. 어, 이번 허위 면접, 허위 난민 면접 조서 조작의 당사자이자 어, 엠더블유티비 활동가로 활동하고 계시는 무삽 다위 씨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Hello everyone, my name is Musab, photojournalist and a human rights campaigner. I used to work at one of the most popular human rights organizations in Egypt since twelve twenty until the day I fled from Egypt. Loss of trust, a term here from many political analysts. Loss of confidence, it can be in government or public service.
Or institutions. It's one of the main problems that states, government, or political parties seek to eliminate. But in our case, and because of what has done and what the Ministry of Justice is doing, is creating the loss, the loss of confidence, the gap between the ministry and the people, whether they are citizens or foreigners. Now, many asylum seekers, refugees, and migrants in general lost their trust in the Ministry of Justice because the violations that occurred over the past years exceeded all the expectations. And in my case, I lost the trust in the immigration office. Let me remind you again. In two thousand sixteen, I arrived at Korea and I applied for asylum. In my application, I wrote down all the information about my work and my political and human rights activities in detail. And I tried to say it during the first interview. The first interview was less than one hour, and I told the officer that I have to answer shortly. And she told me many times to not answer in details. And I asked again to submit documents, but the officer said they don't need it. This interview was one of my worst experiences in Korea. Later, after my rejection and with the help of my lawyer, we found out that my interview script was totally fabricated. We were shocked because all the script contained information and answer I never said. You cannot say it's just a mistake. It's a policy, and you can imagine how this policy destroyed people's life. Regarding the fabrication issue, at the beginning of this year, Ministry of Justice announced a guideline on reapplication for asylum. But the Ministry of Justice didn't take this seriously. They didn't separate the announcement well. They didn't publish it on the immigration website or social media channels. The application's open date was Feb- February tenth, but we just heard about it in mid-April, and many immigration officers didn't know about the decision. So it seems it's just a kind of face-saving policy, because the policy is still not changed. It's a careless policy about refugees and immigrants in general. There are many asylum seekers until now are, are waiting to be called for interview for more than two years. And many of them are suffering due to their visa type and the limitation of its benefits, especially during the corona pandemic. And when lawyers asked about this delaying, they were told that Ministry of Justice officer for more than two years forgot to send these applications to the procedure. Mistakes are not just mistakes, but rather have consequences for the lives of the victims. So we can say that the solution lies in three stages: transparency, investigation, and accountability, and an apology, and ensuring that no mistakes are repeated again. And until now, no one of the victims received any apology from the Ministry of Justice. So Korean government must take a quick action to help the victims and for and the applicants who suffered from this fabricating issue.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순서입니다. 어, 성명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성명서 마지막 페이지에 있는 우리의 요구를 힘차게 외치는 것으로 기자회견 마지막을 가름하겠습니다. 사회자가 선창하면은 마지막 어절을 일동이 세 차례 어, 힘차게 되풀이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이 모든 사태에 책임을 지고 난민 면접 조작 사건에 대한 국가인권위원회 권고를 즉각적으로 전면적으로 수용하라. 법무부는 난민 면접 조작 사건 진상조사 과정 및 결과를 투명히 공개하여 책임과 입장을 분명하게 밝혀라. 법무부는 면접 조작 사건 피해 회복 대상자를 신속심사 대상 전반을 확대하고 피해자들에 대해 공식적으로 사과하라. 법무부는 또한 피해 보상 등 적극적으로 피해자에 대한 구제 정책을 시행하라. 법무부는 난민인정 심사 지침을 공개하고 난민 신청자의 권리를 보장하며 난민 졸속 심사를 즉각 중단하라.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